여러분은 우리나라 고고학 역사를 다시 쓸 세계적 규모의 선사유적지가 발견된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그리고 이 유적이 레고랜드 건설로 보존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도 알고 계신가요? 만약 세계 고고학의 중요 역사 유산인 영국의 스톤헨지를 허물고 레고랜드가 세워진다면 전 세계인들은 어떻게 할까요? 동일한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춘천의 중도 유적지입니다. 이 중도 유적지는 세계적 규모의 선사 유적지로 신석기부터 청동기, 철기까지 우리나라 고대사를 관통하는 대표 선사 유적지로 평가받는 곳입니다. 바로 이곳을 허물고 레고랜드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중도 유적지에서 현재까지 발굴된 선사시대 유물이 9천여 점, 선사시대 집터 1266기, 선사시대 무덤만 149기입니다. 매장문화재 발굴조사에서 청동기 시대 주거지와 고인돌, 집터, 대형 환호 등의 농경유적이 발굴되면서 전세계 청동기 시대 연구의 획을 그을 유적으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이곳에서 발견된 대형 환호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발견된 청동기 시대 네모 환호로 취락을 방어하기 위한 도랑이며 이곳에 잉여 생산물이 축적되고 공동체 지배 질서가 형성됐음을 보여주는 증거인데요. 바로 이 중도 유적은 1000년 넘게 한 곳에서 사람들이 산 흔적을 간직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청동기 시대 연구의 획을 그을 중요한 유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레고랜드가 건설된다면 아직 발굴되지 않은 세계적인 선사시대 유적들은 땅속에서 파괴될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레고랜드 시행사는 중도 유적지의 건설 쓰레기 투기 의혹을 받고 있으며 레고랜드 건설 과정에서 문화재 보존 지침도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 48개 고인돌이 집단으로 형성돼 세계적으로도 이례적이라는 평가를 받는 중도의 고인돌들은 비닐포대에 담겨 옮겨지고 심지어 고인돌 일부는 잡석으로 취급됐습니다. 중도 유적지에 담긴 인류의 문화와 신념이 근시안적 개발 정책으로 고의적으로 파괴되고 있고 우리는 인류의 표현과 생각을 보고 듣고 배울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상실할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지구상 어떤 민족이든 세계 문화에 그 나름대로 공헌을 하기 때문에 문화재의 손상은 곧 모든 인류의 문화유산에 대한 손상을 의미합니다. 유네스코에서도 유네스코 3조 선언을 통해 자국 영토에 있는 문화유산을 의도적으로 파괴하려는 행위를 막고 피하고 금지하며 억제할 모든 필요 조치를 마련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유네스코 가입국으로서 경제적 자원의 범위 안에서 문화유산 보호에 필요한 법적, 행정적, 교육적, 기술적 조치를 채택해야 할 뿐만 아니라 국내적, 국제적 문화유산 보호 기준이 높아짐에 따라 그 내용을 정기적으로 개선해야 하는 국제사회의 의무를 집니다.
하지만 해당 지방자치단체인 강원도와 관할부처인 문화재청은 중도유적지의 의도적 파괴 행위에 해당하는 레고랜드 설립을 막고 피하고 금지하는 어떠한 조치도 취하지 않은 채 오히려 허가 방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제청원을 시작합니다. 1차 청원 대상을 유네스코로 지정했습니다. 세계 고고학 역사의 중요한 획을 그을 중도유산의 보존을 위해 이제 국제사회가 직접 중도유적지를 지켜야 합니다. 국제사회는 세계유산이 보존되고 보전될 수 있도록 문화유산의 중요성을 인정하고 어떤 형태로든 의도적 파괴에 맞서 싸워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문화유산의 고의적 파괴에 관한 유네스코 선언에 따르면 전 세계 유네스코 가입국은 문화유산이 의도적으로 파괴되지 않고 보호받도록 서로 협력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에 반크는 국제청원을 통해 유네스코 본부와 전 세계 유네스코 가입국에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유네스코는 한국의 중도 유적지의 고의적 파괴 행위를 조사하고 이를 멈출 것을 권고할 것. 둘째, 유네스코는 문화유산의 실질적 파괴가 임박한 중도 유적지의 파괴에 대한 사법적, 행정적 지원을 실시할 것. 셋째, 전 세계 유네스코 회원국은 한국의 중도 유적지의 의도적 파괴 행위를 금지하도록 권고할 것입니다. 아래의 설명란을 보시면 국제청원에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성명, 이메일 주소만 입력하면 끝! 세계적인 문화유산을 지키고 보존하는 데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수천 년을 간직한 우리나라 선사시대를 관통하는 중요한 역사유적을 잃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역사를, 어떤 유산을 우리 미래 세대에게 전하고 싶으신가요? 우리는 독립운동가는 아니지만 21세기 독립운동을 합니다. 우리는 역사가는 아니지만 역사를 바로 세우고 지키는 활동을 합니다. 우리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감사합니다.